이 사람은 군인 직업은 아니야.
원래.
어.
어.
이 양반 같은 경우는 딴따라 출신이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선생님 지인인데, 아 진짜로 진짜로 궁금해서.
예, 오늘 또 뭘 갖고 오셨나 또. 거짓말하면 안 되고 저번같이. 응, 응.
제 직업군인이에요. 딴 거 사업이나 하던가.
아니, 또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?
아니 아니.
이 사람이 지금 하던 일을 그만둘까, 뭐 다른 사업을 할까? 사업은 안 돼.
사업은 안 돼.
음, 사업은 아니고 군인은 아니야.
음. 네.
이 사람 짱 박혀 있는 거 싫어해.
그래요? 아.
음, 이 사람은 진짜 어떻게 보면은 머리가 있고 날개는 있으나 꼬랑지가 없다 그래.
네. 네.
어?
아, 아.
잠깐 잠깐 모르겠어. 내 입에서 잠깐은 바짝 해를란가 몰라도, 어?
네. 네.
올해 들어서서는, 경자년에 들어서서는 이 사람 조심해야 돼. 모임자석에서 구, 시월 달에 인간을 좀 조심해라 그래.
구월, 시월 달에.
음.
음.
이 양반 괜히 있지 매스컴 탄다 그래.
매스컴?
응.
음.
왜 이게 뉴스 같은 데 있잖아, 매스컴.
아, 그래요?
응, 까딱하다가는 날고 날고 기고 저기 한다면은 이 사람이 좀 관재가 껴.
음. 네.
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.
어. 아.
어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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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작년 기해년에는 괜찮았어, 이 사람이.
네.
이 사람이 작년에 보면 기해년에는 그런 대로 이 사람이 어 무진생이라 괜찮았는데, 이 양반이 한 진급으로 올라가.
네.
만약 군인이라면은 한 진급은 올라갔을 거야 아마.
네.
응?
네네네네네네. 네.
근데 경자년, 저기 경자년에 들어서서는 이 사람이 조금은 좀 고개를 숙여야 돼. 이 사람은 군인 직업은 아니야.
원래, 어,
어. 이 양반 같은 경우는 딴따라 출신이야.
가수.
옛날로 치면 딴따라.
예, 예, 예.
어? 딴따라 출신이 뭐야? 연예인이나 뭐 영화배우도 있고 막 많잖아. 뮤지컬 배우, 가수 이런 직업이 맞지?
네네네네네. 음.
군인은 짱 박혀 있는데 참 답답하게 계시는구만.
끼가 좋은데 살짝 소심하고, 이게 소심하니까 이게 십 년 가까이 고민을 했겠죠.
응. 응.
<laughs> 음.
어, 소심하다. 좀 어떻게 보면 내성적인 면도 있지.
음.
내성적이 있고 자기가 우두머리 기질이 있어서 이 사람은 조금 그거를 좀 자중하시는 게 좋아.
네. 네.
그리고 여러, 옆에 있는 사람들 말도 좀 들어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.
아. 네.
근데 올해 경자년은 진짜 조심해야 돼.
아, 조심해야 되는 운이구나.
음, 관재건 괜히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관재에 휘말리고, 어, 교통사고도 조심하셔야 돼.
어, 그럼 제가 이거를 알려줘야 되겠네요.
그렇지.
근데 이 사람은 제가 알려줄 수가 없어요.
어, 왜? 친구라며.
친구가 아니고 <laughs>
또 뽕까. 뽕 까면 안 된다 했지.
정, 정해인 씨예요.
누군데?
그 정해인 씨라고 그 요번에 연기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타신 분인데 굉장히 잘생기셨고 뭐 영화에도 많이 출연을 하셨거든요.
나 잘 몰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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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 어, 서른네 세.
네.
내년에가 올해 경자년보다 내후년, 후년에가 진짜 좋아.
네.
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아.
조심해야 되는. 아, 네.
응? 이 양반이 만약에 폼새 폼나무로 오토바이 끌고 다니신다면 절대 아니야.
어...
혹시 오토바이 타시냐고 물어보세요.
<laughs> 기회가 된다면 제가 닿을 수 있다면 <laughs> 여쭤보도록 할게요.
예? 응, 응.
자, 다음에는 제가 진짜 선생님을 안 속일게요. 죄송합니다.
예.
<laughs> 뻥카는 없는 걸로.
예, 이제 뻥카는 하면 안 돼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.
다음에도 더 신선한 사람의 사주를 제가 가지고 와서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